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결국엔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럽 현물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미국 삼 대 지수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 변동성 지수는 사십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네요. 그런데 진짜 걱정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변동성 지수가 사십 포인트로 끝났는데 사실 변동성 사십 포인트에 비하면 지수 하락폭이라든지 또 일중이 지수 흐름은 그렇게까지 폭력적이진 않습니다. 이런 높은 변동성 지수가 새로운 정상, 이른바 뉴 노멀일까요? 그리고 그동안 버텼던 한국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유렉스 코스피 야간 옵션 시장에서 합성 선물로 마이너스 오 포인트가량 갭다운 출발이 예상되는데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게 될까요? 델타원이 지난 이 주간 계속 이 풋옵션 매수는 하지 마라, 그러나 선물 매도는 유지하고 주식은 계속 줄여라 이렇게 노래를 불렀었는데 이제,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되는 것일까요? 트레이더의 생생한 글로벌 마켓 리뷰, 아시아 시장부터 시작합니다. 어제 아시아 세션 땡 시작하고 나서 저는 내심 기대를 했습니다. 에스앤피는 하락을, 그리고 나스닥은 반등을 했다지만 이 코스피 동시 효과가 굉장히 약했죠. 그리고 선물 시장에서 장 초반에 시장가 매도가 은근히 많이 있었습니다. 오케이, 오늘 사단이 나는 날이구나 싶어서 기존에 끌고 오던 선물 매도 포지션을 세 배로 늘리고 또 그 비싼 풋옵션도 드디어 사 모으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한 시간 내내 숏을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밀리질 않더란 겁니다. 이상하다. 게다가 열 시 이후로 더 이상 밀리지 않자 콜옵션 내재 변동성이 상승을 하면서 지수가 반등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오전에 전일 종가선을 돌파하더니 그 뒤로 버티고 또 오후 한 시 이후에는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늘려가면서 지수를 당겨버립니다. 물론 그렇게 선물 매수를 하지만 풋옵션도 계속 샀거든요. 어쨌든 저는 이 추가적으로 현 선물 매도가 나오길 기대했지만 지수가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콜옵션 변동성은 증가했고 빳빳했던 이 풋옵션 변동성은 오후 들어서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두 시 삼십 분 이후에는 아예 선물이 폭등을 해버리죠. 그래서 저는 기존의 선물 매도는 유지했지만 추가로 선물 매도하고 풋옵션 매수한 것은 손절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너무 아팠습니다. 저희 논리는 이러했는데요. 지금 유로존 주가 하락이나 <clears throat> 미국 시장 주가 하락은 이 코로나 핑계를 대고 있지만 그냥 저는 전체 위험 자산을 보면 risk off가 확산된 것이 아닌 증시에만 국한된 이익 실현 흐름으로 봤거든요.
또 이 미국이나 이 유로존 모두 그 이 차 코로나 사태를 대비한 자산 매입 프로그램, 또 시장 안정책 이런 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삼월처럼 뭐 금도 팔고 채권도 팔고 원자재도 팔고 닥치는 대로 다 팔아서 당장 현금을 확보하자는 분위기는 아닐 수 있겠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상 이 유럽은 내일 하락이 나온다면 그건 undershooting인 하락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한다 해도 장 후반에는 강한 반등을 주는 그런 아래 꼬리를 만들고 올라올 수 있겠다. 그래서 코스피가 그 점을 감안해서 선물 매수가 들어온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 홍콩 증시를 포함해서 아시아 증시가 점심 이후에는 다 골고루 상승했죠. 그래서 아 그래, 미국과 유럽만 지금 그런 거지 우리는 뭐 코로나 뭐 큰 이슈가 없지 않느냐, 내가 잘못 본 거 아닌가. 그래서 반성하는 마음에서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다 그런 글을 썼는데요. 뭐 그다음부터는 뭐 아시다시피 유럽 세션 시작하자마자 아 미친 폭락이 시작돼버렸죠. 유렉스 코스피 그 아시아 아, 그 코스피의 야간 옵션 시장에서 합성 선물로 갭다운이 이 점 오 포인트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더니만 내내 하락을 해서 폭락으로 끝나버렸네요. 아이고 배 아파라. 어쨌든 이렇게 됐으니까 몇 가지 확신해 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올해 삼월과는 달리 시장은 이 닥치고 유동성 확보라는 전쟁은 벌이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아시아 시장 과연 버틸까요? 현재로서는 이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할 것으로 보는데요. 가장 확실한 것은 시초가 이후 갭다운이 나와서 간단한 반등이 허용하고 나서는 외국인이 현선물 동반 매도가 종가까지 꾸준히 이어지면, 그래서 현선물 대량 매도가 나오게 된다, 된다면 제대로 된 하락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기억하시죠? 이 최근 이 주간 외국인이 어마어마한 양이 풋옵션을 산 거. 내일 갭다운 시키면 그동안의 평가 손실은 싹 플러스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현선물 동반 매도를 마이너스 오 포인트 갭다운이 나온 상태에서도 계속 밀어제낀다 해도 이 풋옵션 매수분이 있기 때문에 이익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대단히, 어, 대량이 베팅을 할 수 있는 외국인이 참 부럽고도 배 아프네요. 저 같은 이 쪼무레기 기타 법인이야말로 시장 자, 장악력이 없기 때문에 아쉬울 따름입니다. 자, 그런데 이 현선물 동반 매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현물 시장에서는 그다지 액션이 없었어요. 그만큼 한국 시장에서는 비중이 낮았기 때문에 여기서 굳이 비중을 축소한 일이 있을까? 그런 점도 생각해 봅니다. 어쨌든 현선물 동반 매도가 나와야만 진짜 하락이란 것입니다. 자, 유럽 세션 가보겠습니다.
오늘로써 유럽은 이 폭락 사흘째입니다. 나흘째까지 폭락이 나온다면 매수로 받는 게 맞습니다. 현재의 변동성 기준으로는 이 보합에서 받는 게 아니라 undershooting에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유럽 세션 매매하시는 분들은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십구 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은 유럽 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가 있습니다. 엄청난 부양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퍼센트 넘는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늘은 숏을 본다 하더라도 숏은 정말 조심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장 특징이 이 증시와 일부 원자재 등만 하락하지 채권이라든지 통화시장에서는 그닥 그런 risk off 분위기는 아닙니다. 어제 뭐 유럽 시장 막 가고 뭐 그랬으면 유로화 엄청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빠졌습니다. 그리고 또 유로존이 강력한 리스크 지표인 유로엔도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움직였습니다. 구리도 최근에 상승폭을 반납한 정도였죠. 기름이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이것은 기름이 이제 전일에 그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가 크게 늘어나서 투자 심리가 꺾여 있는 데다가 오늘 그 쿠싱, 그러니까 텍사스에 있는 원유 재고도 대박 증가한 거로 나왔죠. 그래서 폭락에 부채질을 한 거지 딱 거기까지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농산물도 조정받고 다 자산시장 전체에서 골고루 조정이 나왔지만 절대 폭락은 아니다. 응? 오로지 증시만 그동안 달린 것에 대한 인버스가 나왔다. 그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유럽이 어쨌든 맛이 간 게 이 독일과 프랑스 같은 나라들이 한 달 정도 락다운을 한다는 그런 이슈 때문인데요. 시장이 락다운을 한다고 해도 지금 급락이 나온다면 반드시 부양책 같은 게 나올 겁니다. 예. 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나올 겁니다. 그냥 올해 삼월처럼 계속 폭락을 방치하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 골드 숏 포지션도 좀 봐야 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이 골드 롱을 봤다가 아주 뜨거운 맛을 보고 손절을 했죠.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이제 무슨 생각이냐면, 아, 화요일 장마감까지는 이제 골드가 옵션 만기 때문에 변동성을 죽이고 있는 상황이라면 뭐 금값은 화요일까지는 붙잡아 두겠구나 그랬죠. 근데 그 뒤로는 저는 폭, 폭풍이 불 것이다. 그래서 좀 숏을 봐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아주 제대로 밀었습니다. 유럽 세션 시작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천구백십일 달러까지는 반등했는데 시작하면서 지수가 하락을 하자 천구백 선까지 밀렸고, 그리고 미국 세션 시작하면서 전혀 반등을 못했는데 그러자마자 이제 폭락을 거듭해서 천팔백칠십 선까지는 일시적으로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그간 오랫동안 횡보해 있었기 때문에 레벨 다운이 나타난 것이고, 골드는 천팔백오십 선까지는 열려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가보겠습니다.
미국 세션은 특이한 점이 이 에스앤피도 갭다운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나와서 출발을 했고 나스닥도 그랬지만 이 보통 장 초반에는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거의 반등이 나오지 않고 초반에 엄청난 시장가 선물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선물 동반 매도였어요. 그 나스닥 파워미터가 마이너스 구십을 기록했거든요. 저는 이 마이너스 구십 참 오랜만에 보는데 아주 패대기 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이제 나스닥은 초반에는 덜 빠졌는데 그 뒤로는 닥치고 다 매도가 나왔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뭐 줌비디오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플러스권이었어요. 근데 시간 지나면서 그냥 다 매도가 나왔습니다. 어, 개별 종목 보면 뭐 아까 얘기한 줌비디오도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밀렸고, 또 알파벳, 어, 구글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퍼센트, 페이스북 마이너스 오 퍼센트, 페-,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사 점 구육. 그러니까 하나도 오른 게 없어요. 예. 근데 어쨌든 그 내일 모레 그 목요일 날에 애플 실적 발표 있죠. 또 아마존도 실적 발표 있죠. 오늘 애플 마이너스 사 점 육삼 퍼센트 빠지고 또 아마존도 마이너스 삼 점 칠육 퍼센트 빠졌는데, 이번에 아주 이 두 종목은 서프라이즈가 나올 거예요. 응? 그런데 그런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증시가 밀린다? 그러면 그건 진짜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나스닥은 이 목요일 이후의 시장 흐름이 진짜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미국이 증시만 하락을 했다고 또 봐야 될 게 미국 국채 가격 급락도 급등도 없었습니다. 독일 국채, 이탈리아 국채 둘 다 일중 흐름은 평범했습니다. 오로지 증시만 밀린 겁니다. 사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올해 삼월에 코로나가 처음 발병하고 나서 지금이 세컨 웨이브잖아요. 과연 경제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감당할 수 있을까? 증시는 그런 것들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번 하락에서 나올 저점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풀린 돈이 어느 선에서 시장 방어를 위해 작동할 것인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미 대선이라는 변수도 있지만 대선을 일시적인 노이즈로 분류한다면 연초 대비 수익률을 계산했을 때 이미 다우는 다 반납했죠? 나스닥이 과연 다 반납할지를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오늘 장중 흐름은 갭다운이 나와서 반등이 없었다는 것, 그리고 장 초반에 코스피 시장처럼 선물 시장가 매도가 엄청 나왔다는 것, 코스피는 반등했지만 유럽이나 미국은 장중에 계속 매도가 쌓이면서 종가 저가에 가깝게 밀렸다는 것. 마지막으로 변동성 선물보다 변동성 현물 지수가 폭등을 해서 사십 포인트를 기록했다는 게 특징인데요. 변동성 사십 포인트라 양매도는 무조건 철수해야 됩니다. 돈을 못 벌어도 좋으니까 이때는 그냥 옵션 매도 다 치우세요. 오늘 손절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좋은 가격에서 손절한 것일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도 크게 줄여서 대응하셔야 되고요. 참고로 이번 삼월 급락 때는 이 삼월 십팔일 수요일에 기록한 변동성 선물지수가 칠십일 점 일오공 포인트로 그날이 이제 종가상으로는 어쨌든 최고점을 기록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삼십 포, 사십 포인트의 변동성? 이거 눈 감고 매도하다 아주 그냥 사망각입니다. 제발 참으시고 양매도는 대선 끝나고 하셔도 됩니다. 시장 총평하겠습니다. 우리 시장이 어제까지는 대단히 강했으나 그만큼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는 상태라서 오늘 진짜 사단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제로 봤는데 말인데 아 아쉽네요. 어쨌든 오늘은 갭다운이 나오면 대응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 보통 이 진짜 추세적인 하락이 나온, 나오기 좋은 날은 미국 시장이 강보합 정도로 끝났을 때 우리 시장 갭, 갭다운 출발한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아주 대놓고 선물 매도해도 되는데 오늘은 갭다운이 아마 합성선물 기준으로 오 포인트예요. 그러면 선물 매도로 오 포인트를 바로 때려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외국인들이 현선물 동반 매도를 추세적으로 끌고 가야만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조금 따라 들어가기가 부담스럽죠. 어쨌든 기존에 갖고 있던 선물 매도분은 계속 유지. 그런데 추가로 선물 매도는 못 하겠네요. 아, 좀 아쉽네요. 그리고, 어, 또 하나, 외가격 풋옵션 매도는 최소한 열두 시 이전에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장 초반에 외가격 풋옵션이 막 날아다닐 텐데 뭐 이런 거 보면서 아, 저건 눈 감고 매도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요. 예. 변동성이 일단 오늘 터질 것이기 때문에 ratio spread 잘못 쳤다가 아주 제대로 싸대기 맞을 수 있습니다. 또한 콜옵션도 call ratio 잘못 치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 지수가 하락을 해도 변동성 자체가 상승하면 call ratio도 손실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변동성 장이 시작됐다. 방망이 짧게 잡고 작은 레버리지로 단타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쉬는 게 답일 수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